자, 요즘 이 시대에는 사사기 때와 유사한 징조다. 징조가 보이고 있다. 자, 사사기는 비씨 어, 천사백 년에서 천백 년, 요 삼백 년간에 일어난 사건인데, 이때 일어난 음, 이 일곱, 여섯 가지의 사건으로 총 그 죽은 사람들이 약 이십만 명으로 추정이 된다. 먼저 에훗 시 모압과의 전쟁으로 일만 명이 사망을 했고, 그 다음에 더보라 바닥, 바락, 음? 가나안 시스라 군대와 전쟁으로 수만 명이 죽었고, 기드온과 미디안족 전쟁으로 십이만 명이 죽었고, 입다와 에브라임 지파의 내전으로 사만 이천 명이 죽었고, 삼손과 블레셋 사람의 어, 전쟁으로 수천 명이 죽었고, 베냐민 지파 내전으로 군인 이만 오천 명, 민간인 오천 명, 삼만 명이 죽었고, 자, 이렇게 해서 총 이십만 명이 죽은 것이 이제 이 사사기에 기록된 전쟁인데, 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느냐? 그 원인을 보면은 그 원인은 우상 숭배에 있었다. 음, 우상을 숭배하면은 이방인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 하나님을 믿는 민족, 이 자유우파를 어, 말살한다. 그, 그 당시에는 모압인, 미디안인, 블레셋인, 가나안인이 어, 그 역할을 했고, 지금은 북한, 중국, 러시아, 캄보디아, 아이에스, 어, 뭐 이러한 어, 민족속들이 들고 일어나서 어, 하나님 나라를 말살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우상숭배가 결국은 전쟁으로 가고 대량 사망, 학살이 일어난다. 이 우상숭배를 하는 음, 그 밑바탕에는 뭐냐면은 그 백성들이 죄악에 젖어 있다. 무절제와 쾌락에 젖어 있다. 윤리가 붕괴되었고, 윤리가 붕괴됨으로써 공동체가 붕괴되었다. 자, 이것을 최종적으로 어떻게 어, 결론을 내릴 수 있냐면은, 그때에 이스라엘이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요게 사사기 마지막 구절입니다. 최종 결론, 하나님을 떠난 공동체는 스스로 멸망을 당하게 된다.